파이팅.
저번에 영상 봤는데 <laughs> 언니 혼자 구슬프게 화이팅 하는 거 들었어요.
파이팅.
화이팅.
모르겠어. 아니, 언니, 우리 언니 술 먹.
음, 저번에 그러지 않, 않...
먹자고 한 거야? 저번에 저번에 먹기로 했던 거긴 한데.
<clears throat> 한, 전 상관없어요. 먹, 먹, 먹으면 먹어요. 근데 안 먹으면 안 먹어요.
문제는 다 그래서, 가리, 그래서 문제.
<laughs>
전부 다 그래. 넷 다 맨날 먹어?
맞아, 맞아.
먹어? 이러면 결정이 안 나.
의견이 없어.
맞아, 누가 학, 가자고 해야 돼.
맞아. 너가 가자고 해봐. 그럼 안 가야지.
내가?
그럼 안 갈 거야.
이상. 막 이게 선배 그거 이거. 이거 동감만 할 수 있어 언니?
<laughs> 왜?
우리 안 나오지?
야, 나 친구들한테도 막 이러는데 뭐.
진짜로?
어. 너라서 그런 거 아니야.
네.
아, 내일 시간표 때문에 진짜 기운이 안 난다.
전 내일 수업 하나예요, 언니.
주연이 올- 일부러 비워놨다고 하지 않았어?
뭐?
월요일에 술 마시려고?
<laughs> 아이, 아니야, 아니야.
오늘, 오늘 무조건 마셔야겠네.
괜찮아, 괜찮아.
원래 화목 비우는 게 제일 좋은데
음, 맞아요.
뭔가 시간표가 맨날 짤 때마다 화목이 가득 차.
음. 아, 근데 진짜 목요일은 진짜 저도 그냥 부담이 돼요.
너무 힘들어.
그 열 시부터 그거 세 시간 때문에. 그래도 세 시간 수업 다 두 시간 반만 해주시지 않아요?
나 오늘 엄청 빡셌어.
음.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세 시간? <gasps> 연속해서?
두 시간, 두 시간 연속, 한 시간 아- 비우고 세 시간.
응. 나는 세 시간도 못 듣겠는데 네 시간 어떻게 듣냐고. 왜?
되게 개뻘 냄새가 나냐?
이내야.
내, 내가 내
너 진짜 쓰레기다.
아, 그냥 불,
내가 나
야, 너 진짜 쓰레기다.
저 그냥 불러봤어요.
와,
<laughs> 저 그냥 불러본 건데.
와, 속뜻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이내야. 이렇게 한 건데.
상처받았어.
<laughs> 왜?
어허이 민들 저 왠지 아니냐?
맞는 것 같아요.
에 발목 다쳤네?
Oh my god. 오늘 배운 발목 테이핑을 해줘야겠네요.
아, 다치기 전에 했어야지.
근데 뭔가 써먹기엔 아직 부족한 스킬이라.
야, 놀면 뭐하니에 틴탑 나왔더라, 세상에.
오, 진짜요? 언니가 틴탑 좋아한다 그랬죠?
맞아. 너무 잘생겼어.
와, 되게 오래 찍은 줄 알았는데 사 분밖에 안 지났네.
아, 나 우야. 음. 우와. 아우,
언니 오늘 몇 시에 왔어요?
어?
몇 시에 왔어요?
여기에?
네, 아니야, 그 조치원에.
오늘?
네.
오늘 한 시 반에 와서 두 시 반에 커피 갔다가 와서 씻고 밥 먹고 좀 있다가
네. 어, 빨리 왔다 왔네요. 음. 아, 금요일 공강이 좋은 건가?
어머! 금요일 공강 만들었다고?
저 금요일 공강인데 하나도 좋지가 않아요.
근데 공강 만들어 놓으면 아 별로다 맨날 이래.
어, 왜, 왜, 왜?
아, 나, 나는, 나 일정이 있어.
그러니까 월 공강 만들어도 아 뭔가 아 그렇고 수, 수공강 만들면 질 별로고 어, 금공강 만들어놔도 뭔가 썩 마음에 들지.
네. 아, 인정. 좋지 않아요? 맞아요.
본가 갈 수 있잖아. 언니 안 가?
응, 나, 이, 나 이번 주에 잠깐 갔다 와. 너 집 안 가고 싶어?
가고 싶어.
그래? 언제 가기로 했어?
아, 다 다음 주.
다 다음 주? 아직 많이 남았네. 사월 초?
어, 삼월 마지막 주.
삼월 마지막 주? 다음 주 아니야?
아니.
다음 주 삼월 마지막 주거든?
아, 볼까, 달력을?
어.
이번, 어, 맞네? 아, 다음 주, 다음 주, 다음 주.
반제가?
진짜 빨리 끝나요.
그니까.
이해지롱.
진짜? 어이, 빠른데. 몇 시간 걸려?
세, 세 시간?
두 시간?
우와.
들어갔어?
응.
축하드립니다.
다 했어? 빨리 끝났네?
어떡해. 널 견딜 수 없어. 버린 채 숨통을 끊어야겠어.
몇 분이야? 몇 분 찍었어?
팔 분이요. 와, 이십이 분까지 한다고 그러셨어요. 이십오 분이었나? 뚜뚜뚜뚜뚜뚜. 그리고
어허.
열두 시부터 저녁 열두 시부터 아침 일곱 시까지 알바 개해맞아.
어, 어.
당연하지.
최저시급. 편의, 편의점.
당연하지. 며칠, 몇 일하는데?
화목 이틀인데 편의점.
야, 니 학기, 학교는 어떻게 가게?
그건 맞아요.
화목 열두 시면 월요일에서 화요일 넘어가는 열두 시에서 일곱 시까지.
네. 그러니까 화요일 아침 일곱 시까지.
너 그럼 술 먹다 가야겠네?
아, 시간. <laughs> 안 되겠다.
야, 근데 술이 문제가 아니야. 수업을 못 들어.
그날 하루를 이제 망하는 거죠. 아,
이제 화목이 공강이면 상관없는데.
그니까요.
근데 내가 진짜 느낀 건데, 야간 알바는 진짜 아닌 것 같아.
그쵸. 아, 진짜.
야간 알바는 너의 그 생활을 다 망가뜨려.
맞아.
맞아요.
밤낮을 아예 바꿔놓잖아.
안 그래도 지금 수업 못 하, 못, 이해 못 하는데.
갑자기 슬퍼지네.
쉣.
야, 우리 술 먹을 게 아니라 돈 많아서 공부해야 되는 거야.
에? 그건 좀.
그건 조금.
우리가 그때 얘기했잖아. 월요일에는 술 먹고 하수 중에 공부하기로.
목요일, 목요일 날 해야죠, 목요일.
맞아, 맞아.
안 돼, 나 목요일에 시험이니까 하수 중에 하기로 했잖아.
에이, 저 목요일 날 하겠어요.
아, 그거? 법률, 법률 그거?
뭔 소리야? 내가 목요일에 시험이라서 우리 하수 중에 한번 공부하기로
화수 중에 한다 혼자 했어.
그래요?
했어.
예! 맛있겠지.
너 공부하는 건 캘린더에 안 써놨나 보다.
네, 아, 아무래도.
아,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온지, 온지 몇 분 안 돼가지고.
십이 분 돌려봐. 아? 우리 내일 운동장 잡아야 되잖아.
어, 아홉 시.
아하. 내 파도 매크로야.
눈에 껍데기, 물고기, 돌아서.
만난 물고기 저니까 착각하지 마. 수는 널 위한 거야. 아직은 잘 모르겠지. 넌 너무 toxic. 난 그렇지 원해. 난 나를
오,
오.
오, 나이스 샷. 뚜루둥뚱뚱뚱뚱.
내가 지금 걸음걸이
와, 근데 진짜 알바해야 되는데.
네.
아, 대전 가는 게 은근 돈이 많이 깨져요.
인정.
아, 진짜. 근데 그건 또 이제 가서 예매하는 것보다 지금 미리 예매를 해야 되는 거니까 제 돈으로 쓰잖아요.
두 번째 번째
그래서 돈 없어.
알바 게시판.
안 가야. 진짜 단기 알바 계속 해야 돼요, 저. 씨. 원했다면.
와, 되게 빠른 거다.
<laughs> 칭찬하다가 많은데요?
아니, <laughs> 되게 빠르다고 느꼈는데 객관적으로 모르겠네.
너 수학 조교는 못하, 못해?
당연하죠, 언니.
수학 쪽은 왜 애들 수학 알려주는 거야?
네.
그냥 뭐 시험 정답 체크하는 거야.
근데 그것보다도 시간이 맞는 데가 없어요.
애들 질문하고 이런 거 하는 거.
저 화목 일곱 시부터 되거든요.
여기 화목 되는데.
일곱 시.
어, 지원자들이 와, 나 더 이상 안 받는데.
그래요?
블랙핑.
일곱 시부터 돼요. 그래서 안 돼.
너 화목만 돼?
아, 미친. 네. 창문 열고 나왔다.
왜?
추, 추울 것 같아서.
개춥겠다.
근데 환기되고 좋잖아.
근데 불 다 끄고 나왔는지 기억이 안 나요.
모기, 모기 들어와라.
목이 아직 없지 않아요?
살짝 있던데.
진짜요? 시야. 아, 오케이.
방어하라니까. <laughs>
<laughs> 화목 일곱 시부터 돼요?
아, 일곱 시부터? 일곱 시부터
언니 우리 술 마셔?
아, 아마도?
아, 애들이 언제 오냐 물어봐가지고.
뭐, 한 시간에 들어간다 해.
럼보 럼보 나 컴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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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디 갈까?
근데 우리 어차피 먹어도 간단하게 먹거든.
어, 어디 가서 먹을까?
네, 맞아요.
Oh my love.
아,
Diamonds like that.
어, 아홉 시 오십삼 분.
오십사 분이에요, 지금?
지금 몇 분 찍었어?
십오 분이요. 늦게 시작했나? 그랬을 수도. 여기 열 시에 불 꺼지지 않아요?
그러게.
아까 저기 뭐 얘기해달라 그랬는데. 아, 추워.
뭐래?
몰라.
마지막.
저분이 시간 말해준 것 같은데? 끝났다고?
네.
음. 음.
한 번 더.
그래, 한 번 더.
Red fire, fire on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너 안 해?
이 노래 당연히 알지.
오.
왜 한 번만. 왜 한 번만.
에? 지금 한 번
불 꺼지고 정, 불 꺼지고 정렬.
끝났어.
끝났어요?
끝났어.